사실은 가장 먼저 어, 어, 저희 한 해 설계를 해주시려고 했던 분이라는 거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면서 모시겠습니다. 박형준 플랫폼 자유와 공화 공동의장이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clears throat> 여기 제가 앉아서 들으면서 어, 마지막에 얘기하는 건 진짜 아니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앞에서 다 좋은 말씀들을 해주셔서 <clears throat> 제가 어, 앞에 그 말씀하신 우리 김무성 대표나 정운천 대표, 이언주 대표, 조경태 의원님 모두 어, 저하고 생각이 똑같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정치는 위대한 것이라고 봅니다. 예, 정치, 인간의 생각이 다 다르고 이익과 욕구가 다르기 때문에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은 어느 정도. 정치의 본질은 그런 다른 생각, 의견, 욕구, 이익 이런 것들을 에, 공동체의 큰 목표와 비전을 향해서 모아내고 그런 모아내는 힘을 발휘함을 통해서 그 국가와 또 국민들의 삶을 나아가게 하는 그런 엄청난 힘을 가진 것이기 때문에 저는 정치만큼 위대한 것이 사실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현실의 정치가 그런 위대함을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항상 문제가 되는 것이죠. 어, 전환기를 맞은 나라들 치고 정치가 어, 그런 위대함을 발휘하지 않고서는 그 전환기를 뚫고 국가의 도약과 국민의 행복을 증진시킨 예가 없습니다. 가까운 예로 천구백팔십사 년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스라엘은 어, 지금 전 세계의 가장 혁신적인 국가, 그리고 어, 이 나스닥에 이 <clears throat> 등록된 기업들이 어, 인구 대비 어, 별로 보면 가장 많은 나라, 그리고 모든 세계의 그 혁신 기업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구글, 마이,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 뭐 할 것 없이 세계적인 기업들이 전부 이스라엘에서 생산하는 부품이나 소재 기술이 없으면 어, 돌아갈 수 없게 만든 나라가 됐습니다. 이스라엘 국민소득이 천구백구십오 년에 만 칠천 불이었는데 지금 사만 삼천 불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런 일이 어떻게 벌어졌느냐? 이스라엘이 원래 사회주의 국가 비슷했습니다. 어, 흩어진 나라를 새로 만들고 그러면서 키부츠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사회주의 비슷한 느낌으로 굉장히 강했는데, 시몬 페레즈라고 하는 노동당 출신의 총리가 천구백팔십삼 년에 거대한 전환을 합니다. 그 전환은 사회주의로부터 이른바 시장경제, 자본주의로의 전환이었습니다.
노동당 총리였던 페레스 총리가, 그분은 이스라엘의 그 현대 정치사에서 세 번을 총리를 하고 한 번을 대통령을 하신 위대한 인물인데, 그분이 삼박 사일을 여야를 다 부르고 노사를 다 부르고 거기에서 이스라엘이 이렇게 전환하지 않으면 이스라엘의 미래는 없다는 것을 설득하고 설득하고 또 합의를 이끌어내는 그 치열한 노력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국가 운영 전략과 비전을 크게 전환을 시켜냈습니다. 이게 바로 정치의 힘입니다. 또 이천 년, 이천 년대 초에 독일은 어, 당시 통일의 후유증이기도 하지만 독일 노동시장이 상당히 에, 그 경직돼 있어서 어, 국민소득이 한 이만 육천 불, 당시 프랑스가 사만 불 할 때였는데 에, 그렇게까지 예, 그 위축돼 있을 때 바로 이, 어, <clears throat> 바로 사회민주당 어, 총리였던 어, 슈레더가, 바로 그 노동운동을 했던 그 슈레더가 어, 독일의 큰 변화를 갖고 오는 사회개혁, 하르츠 개혁을 통해서 지금 독일은 오만 불의 국가가 됐습니다. 프랑스가 이천팔 년에 사만 삼천 불 국가였는데 지금 사만 천 불 국가입니다. 그게 바로 지금 마크롱이 온갖 반대를 무릅쓰고 지금 뚫고 나가려고 하는 프랑스 사회의 경직성과 그 정체를 그 보여주는 현상입니다. 어, 이런 일들이 다 어떻게 벌어질까요? 비슷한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은 도약하고 어떤 나라들은 실패하고 어떤 나라들은 정체하고, 일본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국민소득이 사만 이천 불이었는데 지금 사만 천 불입니다. 이십여 년간 진전이 없습니다. 초고령화의 압력은 굉장히 커진 대신 혁신의 힘은 여전히 일본이 기술력도 자본력도 굉장히 좋은 나라입니다만은 제대로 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일본이 장기 침체를 겪고 있는 거죠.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지금이야말로 대한민국이 거대한 이 그 복합 전환기 속에 위대한 정치의 힘을 발휘해야 될 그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 위대한 정치는 국가가 지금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의제 설정을 바로 하고 그 의제 설정 속에서 어떤 해결책을 우리가 가지고 국가를 경영해야 되는가에 대한 비전과 전략을 제대로 이, 그 마련하고 그걸 위해서 여러 차이들을 갖고 있고 이해관계의 그 투쟁을 하고 있고 또 서로가 서로의 주장이 너무 지나치고 이념을 앞세우는 그런 어떤 여러 정치적 사회적 그 갈등의 이, 그, 어, 상황을 정리해내고 어떤 큰 그런 국가적 과제를 통, 어, 위해서 이 끌어가는 그런 리더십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난 이 년간 여간 문재인 정부 국정에서 우리는 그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부 처음에 초기에 들었을 때 그 탄핵의 그 그늘 속에 탄핵의 그 여, 어, 여파가 워낙 컸고 그 보수가 거의 괴멸된 상태에서 문재인 정부가 그런 어떤 통합의 힘을 발휘하고 국가적 의제를 제대로 설정하고 뭔가 이렇게 그 문제를 해결하는 그런 정치를 보여줬다면 보수는 아마 재기불능 상태에 빠졌을 수도 있고 대한민국은 지금 훨씬 나아졌을 거고 문재인 정부 대통령은 큰 박수를 받았을 것입니다. 지난 이 년여간 문재인 정부는 국정의 과녁을 잘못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국민들을 에, 그 취임사에서 얘기했던 대로 통합의 어떤 그 흐름 속에 만들어내기보다는 여전히 지지층 중심의 지지층을 결집하는 그런 정치에 머물렀고, 어, 그제 안철수 대표가 미국에서 그 얘기를 했던데 국민들 세금을 가지고 자기 편들 먹여 살리는 그런 정치를 했습니다. 저는 이, 이런 상황으로 가면 대한민국은 어, 일본의 길 또는 프랑스의 길, 뭐 우리가 아르헨티나나 베네수엘라까지는 안 된다 하더라도 장기 침체의 길로 빠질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활력은 떨어지고 국민들은 또는, 어, 국민들은 여기에서 사는 것이 팍팍해지고 또 투자는 국내에 움직이기보다는 해외로 빠져나가는 이런 상황을 극복하지 못할 것이다. 저는 이 그 선거도 대선이 역시 그 권-, 그 권력을 결정하는 선거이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대선만큼 중요한 총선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그, 어, 유신 말기에 에, 그 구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었습니다만 그때 당시 야당이던 신민당이 일 점 일 퍼센트 득표를 더함으로써 그것이 부마항쟁과 유신체제 종말의 계기가 됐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에 에, 그 오공이 흥흥 서슬이 퍼럴 때 와이에스디제이가 큰 결단을 통해서 통합을 해서 신당을 만들었고 그 신당이 바람을 일으켜서 결국 그 당시 야당이 괴멸되고, 어, 그 신당이 백상석의 거대 야당이 됨으로써 소위 유월 항쟁을 만들어내는 큰 계기를 이뤘습니다. 저는 금년에 있는 총선이 이런 그, 어, 대선만큼 중요한 총선이다. 어, 그리고 이런 어떤 대선만큼 중요한 총선에서 야당이 정권을 제대로 심판하지 못하고 스스로의 그 문제와 스스로의 어떤 이 분열 때문에 에, 이런 어떤 국민적 그 여망도 못 담아내고 국가가 엉뚱한 방향으로 가는 것을 막지도 못한다면 보수는 또 한 번 죄를 짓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에, 그 이천십육 년, 어, 탄핵이, 에, 뭐 탄핵이 옳으냐 그러냐 이런 걸 떠나서 보수 정권, 두 번의 보수 정권들이 그 탄핵을 가져오는데 가졌던, 에, 문제, 책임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반성을 해야죠. 그리고 그 속에서 무엇이 잘못됐는지 우리가 성찰하고 때로는 참회도 해야 됩니다.
에, 지난, 지난 이 년여 동안 불행히도 그런 일들이 별로 없었습니다. 서로 참회하기보다는 손가락질하기 바빴고 네가 잘했니 내가 잘했니 그리고 어, 너하고는 같이 못한다. 이런 감정의 골만 깊어졌습니다. 지금 저는 그런 작은 이해관계나 감정의 골을 가지고 정치를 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김무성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지금은 다 그야말로 이 자기 스스로를 좀 어, 그런 큰 대의를 위해서 내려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해부터 어, 지금도 우리 김무성 대표님도 열심히 하셨지만 통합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에 이르렀습니다. 어, 설 전까지 이 문제가 마무리가 안 되면 저는 통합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주장했던 통합은 그냥 통합하는 묻지마 통합이 아닙니다. 혁신과 개혁을 담아내는 통합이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혁신과 개혁이 무엇이어야 되는가? 그것은 국민들이 보수 야당이나 보수 그 정당들에게 다시 신임을 하더라도 너희들이 나라를 제대로 이끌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 신임을 줘야 됩니다. 또 당신들이 지금 이 세상의 변화를 제대로 읽고 있느냐, 이 젊은이들의 고민을 이해하고 있느냐, 또 이 그 젊은 세대에게 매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정당으로 거듭날 수 있느냐, 그 문제를 같이 통합과 함께 풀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통합을 단순히 그냥 정치적인, 어, 공학적인 의미에서의 통합으로만 에, 그, 어, 볼 것이 아니라 이런 어떤 보수 전체의 혁신과 미래를 책임지는 세력을 새롭게 만드는 과정으로 이해를 한다면 거기에 참여하는 것을 왜 꺼리고 거기에 참여하는 것을 뭐 그렇게, 아, 정치인들 간의 에, 그 이해관계나 감정들 가지고 또는 격식을 갖고 그렇게 에, 그 재고 또, 어, 그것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합니다. 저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정말, 어, 통 크게, 에, 그런 통합추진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그 통합추진위원회 속에서 혁신과 개혁을 담아내고 그것을 통해서 정말 총선 승리를 위한 이 그 제대로 된, 어, 야권 세력을 만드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고요. 그걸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것은 단순히 구도에서 유리한 위치를 점하겠다는 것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에게 아, 저 정도면 그래도 좀, 어, 뼈를 깎는 변화를 했고 그 속에서 새로운 어떤 이 선택을 받을 준비가 됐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계기로 이 통합 과정을 삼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에, 저도 하여튼 제가, 아, 저는 뭐 제가 정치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바깥에서, 어, 이런, 에, 것을 좀 하도록, 네, 여러 가지 어떤, 에, 촉구도 하고 압력도 <laughs> 넣고 합니다만은 때로는 참, 아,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여기 와주신 시민단체, 에, 그 풀뿌리 시민단체에서 늘 고생하시고, 아, 모든 일에 앞장서 주시는 여러분들이 이 보수와 중도의 혁신을 위한 통합에 큰 힘이 되어주시고 강한 압력을 넣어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박형준 교수님은 티비에서 많이 뵙죠? 네.